더운 밥, 찬밥 가리지 말라. 뱃속에 들어가면 찬밥도 더운 밥 된다. 돈이 가는 길이 따로 있다. 그 길목을 지키며 미소를 지어라. 책을 곁에 두고 성장하는 채널 책 곁에 두고입니다. 오늘 곁에 둘 책은 삼성전자 총수였던 이건희 회장의 명구가 담긴 책 이건희의 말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시작합니다. 수장성고라는 말이 있다. 물이 들고 파도가 거칠어지면 위험하기도 하지만 그 대신 배는 그만큼 올라앉는다. 떫은 감도 정성스레 잘만 말리면 단감이 된다. 그러나 급히 서두르거나 정성을 들이지 않으면 감은 달게 되지 않는다. 떫은 감을 달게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것이다. 여자와 개와 돈은 같다. 쫓아가면 도망가고 기다리면 쫓아온다. 이 활주로를 달려 공중으로 뜨게 되면 1분 안에 1만 미터까지 올라가야 한다. 만약 이 시간에 올라가지 못하거나 중간에서 멈추게 되면 추락하거나 공중 폭발한다. 삼성의 신경영도 한번 시작한 이상 방향을 바꿀 수도 속도를 늦출 수도 없다. 결국 내가 변해야 한다. 바꾸려면 철저히 바꿔야 한다. 극단적으로 얘기해 마누라와 자식만 빼고 다 바꿔야 한다. 입체적 사고는 불교에서 말하는 깨친다라는 개념과 비슷하다고 생각한다. 다양한 사고와 많은 경험, 새로운 발상, 스스로 고민하는 과정에서 나온다. 부자 옆에 줄을 서라. 산삼밭에 가야 산삼을 캘 수 있다. 성공을 거두었던 수많은 변화들의 공통점은 세 가지다. 첫째, 모든 변화는 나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다. 둘째, 변화의 방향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한꺼번에 모든 변화를 이루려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출근부 찍지 마라. 출근부를 없애라. 집이든 어디에서든 생각만 있으면 된다. 구태여 회사에서만 할 필요 없다. 6개월 밤을 새워서 일하다가 6개월 놀아도 좋다. 논다고 평가하면 안 된다. 놀아도 제대로 놀아라. 대나무는 속이 비어있지만 마디가 있기 때문에 강하다. 개인이나 조직, 국가도 위기를 이겨내고 새로운 마디를 만들어낼 때 더욱 발전한다. 손에 쥔 것을 포기하지 않는 대가는 치명적이다. 외국의 한 TV 방송에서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다. 남부 인도에서 코코넛을 이용해 원숭이를 산채로 잡는 내용의 다큐멘터리였다. 코코넛 껍데기에 원숭이 손이 들어갈 만한 구멍을 뚫어서 속을 모두 긁어낸 다음 그 속에 쌀을 조금 집어넣고 끈을 연결해 말뚝에 단단히 매둔다.
이 코코넛을 발견한 원숭이는 냉큼 다가와 구멍 속으로 손을 넣어 쌀을 한 움큼 집는다. 그때 숨어있던 사람이 다가가면 원숭이는 손을 빼고 달아나려 기를 쓴다. 하지만 쌀을 잔뜩 쥔 손을 빼내지 못해 결국 사람에게 잡히고 만다. 쌀을 포기하지 않은 대가가 이렇게 치명적인 것이다. 실패는 많이 할수록 좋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아 실패하지 않는 사람보다 무언가 해보려다 실패한 사람이 훨씬 유능하다. 이들이 기업과 나라의 자산이 된다. 제품이 소비자 마음을 사로잡는 시간은 평균 0.6초다. 이 짧은 순간에 고객을 사로잡지 못하면 경쟁 기업과의 전쟁에서 절대 승리할 수 없다. 돌다리를 왜 두드려 보는가? 나는 나무 다리라도 다리가 있으면 건너가라고 한다. 위험을 각오하고 선두에서 달려가야 기회를 선점할 수 있다. 경영이 무엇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라고 대답한다. 경영이든 일상이든 문제가 생기면 왜라는 질문을 5번 정도는 던지고 그 원인을 분석한 후 대화로 풀어야 한다. 여성에게 채용이나 승진에서 불이익을 준다면 이에 따라 당사자가 겪게 될 좌절감은 차치하고라도 기업의 기회 손실은 무엇으로 보상할 것인가? 2, 300년 전에는 10만, 20만 명이 군주와 왕족을 먹여 살렸지만 21세기는 탁월한 한 명의 천재가 10만, 20만 명의 직원을 먹여 살린다. 바람이 강하게 불수록 연은 더 높게 뜰 수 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위기를 도약의 계기로 불황을 체질 강화의 디딤돌로 삼을 수 있는 땀과 희생 그리고 용기와 지혜이다. 지금 불황의 단면들이 곳곳에서 보이는데 어떤 이는 공황의 조짐까지 보인다고 한다. 그러나 경제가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공황은 오지 않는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무서워해야 할 것은 패배의식에 사로잡히는 일이다. 경제적 공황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지만 심리적 공황은 한번 빠지면 쉽게 벗어날 수 없다. 과거의 성공에 도취하고 현재의 편안함에만 안주한다면 정상의 자리는 남의 몫으로 넘어갈 것이다. 프로 골퍼는 슬럼프에 빠지면 골프채 잡는 법부터 새로 배운다. 모든 것은 근본을 찾아서 해결해야 한다. 문제가 생기면 항상 원점으로 돌아가서 처리해야 한다. 바닷속의 조개는 주위가 조용하면 기어나와 활동하다가도 시끄러우면 껍데기를 꼭 닫고 움직이지 않는다는데 이런 자세는 발전의 걸림돌이다. 미래에는 무겁고 두꺼운 껍데기를 과감히 깨뜨리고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만이 생존할 수 있다.
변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하는 시대다. 남이 먼저 변하기를 기다리고 있으면 변화는 없다. 나 자신부터 양보하고 나부터 변해야 한다. 사전 준비 부족, 안이한 생각, 경솔한 행동이 실패의 3요소라고 할 수 있다. 실패는 그대로 방치해두면 독이 되지만 원인을 철저히 분석하고 교훈을 찾아내면 오히려 최고의 보약이 된다. 골프는 심판이 없는 유일한 스포츠로서 자율과 에티켓을 가장 중시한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의 PGA 골프 대회에서 어느 중견 골퍼가 뛰어난 성적으로 라운딩을 마치는 순간 골프장은 이 우승자에게 보내는 갤러리들의 환호로 가득했다. 그러나 기록실로 간 그 골퍼는 아무도 몰랐던 자신의 부정행위를 스스로 신고했다. 당연히 그의 우승은 무효가 되었다. 엄청난 상금과 우승의 영광을 뒤에 두고 떠나는 그에게 사람들은 우승자에게 보내는 것보다 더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그는 비겁한 우승보다 심과 룰에 따라 떳떳한 패배를 선택함으로써 자존심과 명예를 지켰다. 아는 데에는 지식과 상식, 지혜가 있다. 지식과 상식은 배워서 얻을 수 있지만 지혜는 깨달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나는 사람에 대한 공부를 제일 열심히 한다. 세 사람이 함께 가면 그 중에 반드시 자기 스승이 있다는 말이 있다. 뛰어난 사람에게서 장점을 배우고 잘못된 사람에게서는 타산지석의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차세대를 이끌어갈 것이다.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되어 있다. 항상 기뻐해라. 그래야 기뻐할 일들이 줄줄이 따라온다. 자신의 영혼을 위해 투자하라. 투명한 영혼은 천년 앞을 내다본다. 남이 잘 되는 것을 축복하라. 그 축복이 메아리처럼 나를 향해 찾아올 것이다. 적극적인 말을 써라. 부정적인 말은 복나가는 말이다. 항상 기뻐하라. 그래야 기뻐할 일들이 줄줄이 따라온다. 써야 할 곳과 안 써도 좋을 곳을 분간하라. 판단이 흐리면 낭패가 따른다. 무엇인가 자꾸 막히는 것은 웃어 멈춤 신호다. 멈춘 다음 정비하고 출발하라. 들어온 떡만 먹으려 말라. 떡이 없으면 나가서 떡을 만들라. 마음의 무게를 가볍게 하라. 마음이 무거우면 세상이 무거워진다. 돈의 노예로 살지 말라. 돈의 주인으로 기쁘게 살아가라. 인색하지 말라. 인색한 사람에게는 돈도 야박하게 대한다.
있을 때는 겸손하라. 그러나 없을 때는 당당하라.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되어 있다. 마음이 가난하면 가난을 못 벗는다. 마음에 풍요를 심어라. 힘들어도 웃어라. 절대자도 웃는 사람을 좋아한다. 들어온 떡만 먹으려 말라. 떡이 없으면 나가서 만들어라. 지금이 진짜 위기다. 글로벌 일류기업이 무너지고 있다. 삼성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앞으로 10년 내에 삼성을 대표하는 사업과 제품은 대부분 사라질 것이다. 다시 시작해야 한다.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 기회는 눈 깜박하는 사이에 지나간다. 순발력을 키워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건희 회장의 말이라면 마누라만 빼고 다 바꾸라고 했다는 것만 기억하고 있다. 이 말의 앞뒤 사정은 잘 모른 채 삼성 임직원을 향해 들이댄 명령이었다고만 기억하고 있다. 그것도 마치 어느 날 갑자기 불쑥 말한 것처럼 알고 있는데 이것은 전혀 사실과 다르다. 이건희 회장은 말 한마디라도 갑자기는커녕 심사숙고한 끝에 한다. 놀라운 점은 이야기할 내용을 A4용지에 적어놓거나 그것을 보고 말하지 않았다. 준비된 원고는 없었다. 오로지 자신이 심사숙고한 내용에 의지하였다. 놀라운 직관과 감을 통해 나온 말이었다. 그래서 그때마다 신의 한 수 같은 위력을 보이곤 했던 것이다. 생각을 먼저 정리하고 나서야 할 말을 정할 만큼 그는 신중에 신중을 기울였던 것이다. 이런 점이 삼성가의 셋째 아들이면서도 후계자로 대권을 낙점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이 되었을 것이다. 그는 삼성 사장들을 향해 역센 경상도 사투리로 반말과 존댓말을 섞어가며 명령을 하고 설득도 하고 협박에 가까운 격한 내용으로 열변을 토해 낡은 생각에 사로잡혀 잠자고 있던 사장들을 한방에 깨워 일으켜 세운 것이다. 이를 우리의 마음속에 곁에 둘만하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아이들은 성장통이란 걸 겪습니다. 몸이 급격하게 크면서 통증이 오기도 하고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통증을 느낍니다. 아이들에게 성장통은 꼭 있어야 합니다. 아이들은 통증을 겪어야지 성숙한 어른으로 자랄 수 있기 때문이죠. 나무가 열매를 맺을 때 꽃이 지는 것처럼 성장을 하기 위해선 꼭 통증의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어른은 어떨까요? 다 커버렸기 때문에 성장통을 언제 느꼈는지 기억조차 나질 않습니다. 이는 나이 들어오는 무기력함, 우울증, 인생의 허무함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고통과 통증은 변화의 다른 말입니다.
열매가 날 때 꽃이 지듯이 무언가 변화하기 위해선 통증을 인내해야 합니다. 삼성전자 총수였던 이건희 회장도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사람은 나로부터 시작해야 하며 변화가 있도록 행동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제게 유튜브도 그런 존재입니다. 직장인이면서 아빠이면서 시간이 여유롭진 않지만 시간을 내어 책을 읽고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게 제 인생의 변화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에게도 일상의 작은 변화가 있었으면 합니다. 물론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함께 나아가 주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 곁에 둘 문장은 경영이 무엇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라고 대답한다. 경영이든 일상이든 문제가 생기면 왜? 라는 질문을 5번 정도는 던지고 그 원인을 분석한 후 대화로 풀어야 한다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이건희의 말을 읽고